온다 데빌 갈리오. 온다. 유치아 켰다.
학살 중입니다.
왔다. 아 근데 라이즈 형 좀 더 적극적으로 안 된다. 나 저거 지나가게 해준 거 좀 살짝 마음이 아파. 근데 내 플래시 하나로 다 뺐다. 그냥 캐리해줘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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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뺐다. 아 근데 이거 아니 이거 근데 이거 왜 나만 육인데 왜 안 안 붙어주지? 이거 나 레드랑 해고 설계해야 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나만 육인데. 라이즈가 라인 근데 라이즈가 너무 그건데 진짜 초반에 스펠도 다 빼주고 저것도 그냥 라인 적당히 하고 와 골 생각하며 칼부에서 밀어내면 게임 끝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 더블 킬.
어 게임 너무 불쾌해 그냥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.
아 전판 카이사야? 패드립 아 그 그 이상한 말하던?
다시 이 판은 새 출발 해봅시다. 전판 털어내고 이미 지나갔다. 그리고 전판 딱으로 마지막 이야기를 하자면 내가 봤을 때 이 진짜 이 진짜 롤하면 그냥 정신이 나가. 이게 안 찡찡 될 수가 없어. 이 게임 그렇게 만들어놨어 그냥 라이엇이. 맞잖아 여러분들. 뭐 제가 유독 심할 순 있어. 이게 이게 안 그러기가 쉽지가 않다 그냥. 그러니까 아예 진로를 아니면 이제 티어를 올려야겠다 마인드를 가지고 게임을 하는 사람이라면. 도일님 다섯 명이면 게임 이김? 아니요. 캐리력이 센 편이 아니라 캐리 하는 사람이 한 명은 있어야죠. 혼자서는 안 돼요.
죽는 그 순간까지도 내 영혼을 폄하할 것이오.
그러니까 저는 어? 방송도 그렇고 저는 조연이 잘 어울리는 사람이에요. 조연. 뭔 말할? 주연보다는 저 조연이 잘 어울리는 사람이에요. 롤에서도 똑같아.
뻔히 보이는
내가 캐리하는 것보다 약간 메이킹하고 킹메이커 그런 걸 좋아합니다. 뭐 바이 이런 거 있잖아. 뭐 자르반, 뭐 짜오. 그래서 내가 에이피 정글을 선호 잘 안 하잖아. 아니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게 아니고 나는 내 플레이 스타일을 말해주는 건데? 누군가는 메이킹을 해야 돼. 머리를 박고 위협을 무릅쓰고 다 다섯 명 다 해줘 해줘 하면 어떻게 이겨 게임. 네? 이 판은 간결하게 합시다. bottom 주도권 있으니까 그냥 용 먹으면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근데 initiator들이 throwing이 많이 나오는 건 어쩔 수 없다 봐요 저는. 결국에 몸이 쏠리기 때문에 앞으로. 그래서 던지는 장면도 많이 나오지.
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.
이니시, 이니시를 많이 거는 사람들이. 나만 육 대만 해. 시야만 캐고. 나 구백 스마야. 풀은 안 써도 되겠다. 알아서 잡지.
학살 중입니다.
이런 게 바로 메이킹. <clears throat>
잠시
도일이 전판 스트레스 많이 받았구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예, 좀 많이 받았어요. 신, 근데 이 판은 신드라가 많이 받나 보다. 화이팅.
집 백전백
나만 아니면 돼. 이거 말파 노궁이라 유충 쪽 못 이기고 그냥 이거 라인이라도 카이사 태워야 돼. 압박 들어가야 됩니다.
불꽃으로 간다.
롤에서 제일 중요한 반대구도 받으려고 하면 죽이고, 이거 빨리 빠르게 한턴 할만하다. 짧게 칼각으로.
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어차피 유충은 못 먹으니까 다이브라도 했죠. 진짜 칼각. 우린 용으로 가면 돼. top은 죽으면 안 된다 진짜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이거 Top 라인 어떡하냐. 이거 레오나가 미드에 보여서 얘네 다이브 안 할 것 같긴 한데 그냥 한 번만 봐줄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웬만하면 안 당하는데 그냥 집 찍어야겠다. 용을 따박따박 잘 써야겠네. 결국에 우리 사이드를 못 막겠네 이거.
수 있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러면 두꺼비 쪽 가서 교전 열기도 애매하다. 근데 나 궁 있고 에이피 말파에다가 정화턴이라 이번에는 top 볼만한데 진짜로. 제이스 아래로 간다. 죽어주면 안 돼. 여기 있다. Bottom 제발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개손해다. 앞으로 있어야 되는데. 아, 너무 빠른데?
성중입니다.
안 하는 게 나. 이거 누누 온다. 애매하죠. 했으면 개빨렸죠.
피로 단련한 주먹이요.
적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길들여지지 않은 미안.
어 잠시만, 이즈가 일 대일 지는데? 아 졌다.
내 균형을 무너뜨리다니.
아 미니언이 음파 못 맞춰서 못 잡네. 아니 오킬 카이사한테 어떻게 지냐. 모르겠다.
망설임은 없다.
싸울만한데 이거? 타릭 노궁인데.
전장의 지배자.
지혜로운 내 자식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상대 타릭 형한테 미안하네. 전판에 나 때문에 졌는데 적팀 가서 캐리하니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알죠? 롤 할 때 제일 짜증나는 상황. 팀으로 개똥 싸던 애가 적가니 캐, 적가면 이제 캐리하는. 타릭한테는 좀 미안하네.
수행할 것이요.
버려라. 근데 이거 애초에 누누 선턴이라 거기까지 나갔으면 안 됐어 bottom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있는다고도 안 달라져.
주먹이
좀 기다려주지 미드 정글 턴에. 근데 이거 누누 이게 쓰려고 하면 응징해야 되는데 여기로 지나면 바로 응징해야 돼. 이런 응징해야 된다 진짜.
저길 이 길 쓰려고 하는 게 진짜 말도 안 돼. 돌아가야 되는데 저런 거 바로 응징해야 돼. 어, 죽지만 마, 형. 나 그냥 큰 그림 그린다. 그애한테 막아줘야 돼, 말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, 이제 잘 살았다. 미드 일 차도 밀었네.
전설
신드라가 bottom에 텔 찍어서 먹어라.
그 영혼이 안식을 찾기를.
드라형. bottom 텔 찍을만 하지 않니? 뭐 텔 왔어?
학살 중입니다.
밑으로 와볼래?
내 여정이 날 이곳으로 이끌었소.
밑으로. 일단 얘를 차야 말파가 살던가 하거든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잠시만, 이거 자만하다가 질 뻔했네?
제압되었습니다.
다음부터 좀 신경 써서 싸워야겠다. 와, 나 깜짝 놀래라. 이제부터는 우리 캠 안 먹고 그냥 속도 내는 게 맞는 것 같은데, 그냥 상대 정글 통제하면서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냥 욕 먹고 턴 끝내야겠다.
제압되었습니다.
낭비할 시간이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웬 top 일 차 먹고 싶어한다. 근데 이제는 내가 템이 너무 좋아서 일 대일 이기지 않나? 오, 퍽! 세다! 신드라 있지롱?
전설치
마저템이 이렇게 많은데 조딜이 맞아요? 와, 근데 번호님 나이스, 잘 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라인 쓸만한데 이거 왜 빼야 돼 우리? 말파. 아, 이거 나, 나 쓴다 이 차까지. 나 뺄 이유 없다 본다. 아, 아, 이제 앞비전했냐? 예?
어디로 가야 하오?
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비는
적을 처치했습니다. 마무리.
실수는 그대를 죽음으로 내몬 거요.
나 스만 없고. 그래, 레드까지만 하자.
휴식은 필요하다.
학살 중입니다.
와, 나 또 스마가 없다. 미안하다. 나 왜 계속 바론 때마다 스마가 없냐? 마크 해줘야 돼. 나 없다. 후! 좋다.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.
어, 전파 올라프네. 그래, 올라프 말고 말파 같은 거 했으면 이겼는데. 좋았다잉? 아, 근데 이 판데 레오나가 너무 맛있게 잘해주긴 했어요. 근데 시작은 여러분들 그 제가 타릭을 자르면서부터, 네. 아, 전판 카이사야? 페드리, 아, 그, 그 이상한 말하던? 정의 구현 해버렸네요.